제가 붕어 잡아본 붕어 중에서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우와, 고기 봐라.
아니 터지지 마라. 아니다, 그 4자 아니다.
아, 붕어 이쁩니다. 진짜 이쁩니다. 제가 오늘은 이 의암댐에서 가을에 살찌고 통실통실한 붕어를 잡아볼 수 있도록 오늘 하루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바닐라 글루텐을 상당히 잘 먹던 곳인데 이 딸기 글루텐이 나오고 나서 바닐라 글루텐 사용을 하시는 빈도수가 좀 더 적어진 것 같아서 곡물류 가지고 집어를 진행한 곳은 제가 바닐라 글루텐을 미끼로 사용을 할 거고, 글루텐류 가지고 집어를 한 곳은 제가 오늘 딸기 글루텐을 사용을 해서 어떤 게 더 좋은 조과를 저한테 주는지에 대해서 내일 아침에 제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예상보다 일찍 첫 번째 입질이 포착됐다. 첨벙거리는 물소리가 사이즈 좋은 붕어임을 직감하게 하는데,
오, 나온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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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봐. 오, 야, 오, 안다.
의암호에서 첫 번째 월척 붕어다.
아, 근데 체고가 진짜 좋아요. 체고는 한 허리급 이상, 허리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딱 31.5, 31.
예상과 다르게 바닐라 글루텐 미끼에 올라온 녀석 덕분에 의암호에서의 밤이 더욱 기대가 되는 상황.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낚시를 이어가는 고승원. 또다시 찾아온 입질. 이번에도 역시 사이즈 좋은 붕어임이 느껴지는데,
아, 오, 아니.
조심스럽게 뜰채에 담아 자대 위로 올리는 고승원. 최고 좋은 두 번째 붕어다.
또 한 마리 나와주네요. 의암댐 붕어가 이제 외래어종이 같이 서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체고나 힘도 좋고, 이렇게 시기 좀 잘 맞춰서 오시면 그래도 좋은 붕어, 어떻게 보면은 마리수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한 번씩 찾아오거든요.
의암호의 어둠을 가르는 힘찬 챔질 소리. 어떤 녀석일지 정체가 궁금한데.
달갱이.
작은 잉어가 얼굴을 보여준다.
요건 살짝 들었다가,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살짝 들었다가 쭉 빨고 들어가는 입질.
그리고 잊지 않고 찾아오는 또 한 번의 입질. 역시 최고 좋고 깨끗한 의암호 월척 붕어다.
아직 이제 의암댐 자체가 전체적으로 지금 만수는 아닌데 좀 있으면은 한 2, 3일 정도만 지나도 만수가 될 것 같거든요. 만수가 되고 나서 하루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수위가 안정이 되면 붕어 활성도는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올해 제가 붕어 잡아본 붕어 중에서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댐 낚시에 제가 아는 팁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댐 낚시가 이제 발전방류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 10시 반 정도에 발전방류를 멈췄거든요. 발전방류를 멈추는 시간은 일정하지가 않은데 보통 아침에 발전방류를 시작하는 시간은 거의 8시에서 9시 정도, 그 시간에는 거의 발전방류를 시작하거든요. 댐 낚시를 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오전하고 오후에 조금 많이 휴식을 취하시고 오히려 밤 낚시를 조금 꾸준하게 하시면 그래도 빈작으로 가는 일이 좀 더 확률상 좀 적거든요. 요거 할게요. 요거 잠긴 거. 오! 야, 씨. 찌를 다 들고 있어. 오. <laughs> 어우, 붕어들이 사이즈가 다 좋아.
이게 바로 의암호 가을 월척이다.
지금 조명 켜고 촬영 중에 지금 오후대에서 찌를 천천히 몸통까지 들었습니다. 야, 진짜로 이 밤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초저녁에는 입질이 조금 방정 맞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입질 자체가 진짜로 천천히 올립니다. 천천히.
좀처럼 쉴 틈을 주지 않는 녀석들.
깜짝 놀랐어. 어우, 뭐 이렇게 작은 게 힘을 많이 쓰지? 우와!
아, 잉어였습니다. <laughs> 아, 발갱이였어. 어우, 깜짝 놀랐네 아주.
절친과의 대결이 1시간 30분 남은 상황.
됐어.
왔어, 왔어.
됐어. 잘했어. 됐어.
왔어, 왔어.
됐어. 잘했어. 빨리 꺼내라. 부끄럽다. 잘했어. 뭐 하는데 지금?
꺼내지.
와, 참 온갖 폼은 다 잡고 떨어.
폼이 아니라 줄이 약하다니까 지금 내가.
차, 또 줄 핑계 대고 있다. 참 사람 참.
사이즈 좋다.
에헤이, 저 봐라, 저 봐라. 그냥 막 꺼내지를 막 부끄럽게. 그럼 만원 꼴등인데.
오, 좋다.
한 4자 되나?
와, 진짜 사이즈 좋다. 4자, 4자.
야,
우와, 고기 봐라.
아니다, 그 4자 아니다. 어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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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야, 잘했어. 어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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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야, 잘했어.
왔어.
낚싯대 놓고 또. 그렇지.
우와, 우와. 이것도 허리급 이상 된다, 이거.
그런데 사자다. 사자다.
와.
떡사.
와, 이거 맞네.
사자다.
똑같네. 우와.
사자다, 사자.
우와, 야야야야야.
나이스다, 나이스.
와, 따.
고기 들어온다.
맞다. 똑같다, 사이즈.
같은 사이즈야.
어. 정말 열받았대.
응?
정말 열받았어.
오, 크다.
걸었어, 걸었어. 우와, 걸었어.
좋다. 크다.
우와.
옆에, 아, 대나 안 넘겨.
이거는 40, 한 2, 3 되겠다.
부럽소. 와, 나는 입질이 없노.
다이빙, 너 가니까 가고.
그렇다. 김PD.
왔어, 왔어.
안 돼, 가마.
안녕, 안녕.
가마 안 돼. 에이, 에이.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끌러가면 터진다.
안녕.
내보고 빨리 안 꺼내고 막 뭐라 했지, 아까.
어디 갔어? 예, 고기 가버렸다.
뭐 하는데, 지금?
예, 고기 가버렸다.
뭐 하는데, 지금? 안 꺼내고.
못 꺼냈네. 터졌구나.
아직도 못 꺼냈네.
어.
아이고.
아니, 얘 뜰채 찢겨갖고 가버렸다. 아우, 아파. 그렇지.
아이씨.
잘다, 좀.
아, 요건 잘았지. 완전 몸통까지 그대로 다 올리잖아, 그래도.
그러니까.
발악하지 말아줘. 또 왔어. 우와, 이건 크다, 이건 크다. 또 왔어. 우와, 이건 크다, 이건 크다.
오, 좋다. 크다, 그것도.
릭을 바꾸자, 벌사.
그렇지. 됐다. 됐다. 우와.
벨트 찼네.
아니, 아니, 터지지 마라.
이창도 조사만큼은 아니지만 잊을만 하면 붕어를 낚아내는 강신일.
피싱 TV.